어이쿠, 재난지원금 신청을 깜빡했었나 보네. 바로 신청해야겠구만.
안녕하세요. 우정군청입니다. 귀하는 재난지원금 2차 지원 대상자로 사전 신청 안내 문자 드렸으나 현재까지 신청하지 않은 것으로 분류되어 연락드립니다. 재난지원금을 신청하시려면 1번을 눌러주세요. 본인 확인을 위해 주민번호 13자리를 누르고 샵 버튼을 눌러주세요. 통장 및 카드 비밀번호를 눌러주세요. 확인되셨습니다.
허허, 그래도 전화를 받아서 다행이구만. 재난지원금 받으면 우리 딸 옷이나 사줘야겠구만.
잠깐, 지금 이 상황은 올바른 행동이 아닙니다. 최근 각종 지원금의 지급이 가속화되면서 공공기관과 은행을 사칭해 재난지원금 스미싱이 전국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각종 절차 안내를 위해 정부와 지자체, 카드사의 안내 문자 메시지 발송이 본격화되면서 사기 범죄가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는 것인데요. 전화로 코로나19 관련 저금리 대출 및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유도하거나 계좌번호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는 보이스피싱이 대표적인 방식입니다. 하지만 관공서에서는 어떠한 경우에도 금품 및 어플 설치를 요구하거나 대출을 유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자체나 담당자가 직접 연락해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출처가 불분명한 문자 메시지는 링크를 클릭하지 마시고 즉시 삭제해주세요. 또한 의심이 가는 연락이 오면 인터넷에 검색하거나 주민센터, 군청에 연락하여 확인하시길 바라며 스미싱, 피싱이 확실하다는 생각이 들면 국번 없이 118에 신고해주세요.
그렇구만. 그럼 지금 당장 군청에 전화해봐야겠다.
안녕하세요. 우정군청 복지정책과 김우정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방금 재난지원금 관련해서 군청 담당자한테 전화가 왔는데 계좌번호랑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해서요. 이걸 알려줘야 하나요?
절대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저희 지역지원금은 온라인 신청 후 마을회관이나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선불카드를 직접 수령하는 대면 수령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면 수령 이외의 방식으로는 지원하지 않으니 절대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요즘 재난지원금을 활용하여 보이스피싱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신고하시길 바랍니다.
보이스피싱이었군요. 당장 신고해야겠네요. 알려줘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지금 당장 신고하시고 앞으로 불분명한 문자 메시지나 전화는 받지 마세요.
꼭 명심하겠습니다.